안녕하세요, 일공구 모빌리티입니다. 어, 오늘 영상은 저희가 지난 영상에도 소개를 시켜드렸던 엑스라이더의 이십삼 년 신제품에 대한 영상입니다. 근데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그 전에 보여드렸던 엑스라이더 엑스이백, 엑스이백에스 보다도 한 단계 더 윗등급 수준인 엑스이백 티, 엑스이백 터보 모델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이 모델을 따로 영상으로 찍은 이유는 일단 국내 전기자전거 중에서 육십 볼트 힘을 가지고 있는 최초의 전기자전거이기 때문에 특별하다는 생각이 있어서 따로 영상을 찍고 있고요. 지금 이 제품이 이틀 전인가 삼 일 전에 국내에 이제 시승 샘플로 들어왔는데 저희가 이제 발빠르게 제품을 받아서 좀 타봤습니다. 주행 영상도 저희 다른 직원분께서 찍었는데 어... 좀 드릴 말씀이 상당히 많아요. 일단 너무 좋은 부분도 있고 뭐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오늘 이 엑스라이더 엑스이백 티 터보 모델 좀 한번 보여드리면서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를 제일 먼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이십삼 년 신제품 엑스이백 터보에는 육십 볼트의 이십오 암페어 배터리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보통 레트로 전기자전거들은 사십팔 볼트 배터리를 사용을 하죠. 근데 이 육십 볼트는 사십팔 볼트, 그 다음 오십이 볼트, 육십 볼트, 사십팔 볼트보다 무려 두 단계나 더 높은 배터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십팔 볼트에 비해서 출력이 훨씬 더 셉니다. 멈춰있는 상태에서 출발을 할 때라던가 언덕길에서 출발을 할 때 밀어주는 힘이 더 강력한 얘기가 되는 거고, 암페어 같은 경우도 엑스라이더가 올해 많이 판매를 했던 엑스백 모델은 사십팔 볼트에 십오 암페어가 기본이었죠. 그 십오 암페어보다도 무려 십 암페어가 더 높은 고용량 배터리를 사용을 했습니다. 일단 고용량 배터리를 무조건적으로 사용할 수밖에 없던 이유는 이 모터가 이따 말씀을 드리긴 할 거지만 이천 와트예요. 이천 와트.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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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력한 힘의 모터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그만큼 배터리 용량도 어느 정도 크기가 있어줘야 주행거리가 짧아지지가 않겠죠. 그런 이유로 이렇게 고용량 배터리를 사용을 한 것 같고, 그리고 엑스이백 터보 모델은 이렇게 자전거 top tube 위에 이제 거치가 되는 오일탱크 모양의 배터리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배터리 탈부착은 이제 이 밑에 달리는 케이티엑스 배터리랑 동일한 방법으로 배터리 레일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배터리 빼는 모습 먼저 보여드릴 텐데, 지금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시승 샘플이라 그런지 몰라도 열쇠가 하나만 이렇게 제공이 됐어요. 근데 아마 제품이 새로 출시가 될 때는 두 개가 나올 거고요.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키를 꽂고, 이 터보 모델의 배터리는 잠금, 잠금 해제 방식이 아니라 내가 누르고 돌리고 있어야 잠금 해제가 되는 스프링 방식입니다. 이 스프링 방식은 일단 잠금을 해보면 키를 돌린 상태에서 배터리를 앞으로 빼, 빼고 난 다음에 안전하게 두 손으로 이렇게 탈착을 해주시면 되고요. 끼우실 때는 이 스프링 방식은 열쇠가 없으셔도 됩니다. 얹어 놓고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눌러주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배터리가 잠긴다는 부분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일반 그냥 잠금, 잠금 해제 방식은 배터리를 얹고 나서 키로 꼭 잠금을 해줘야 되는 조금 불편함이 있는데, 이 녀석 같은 경우는 키가 없더라도 뺄 때만 키를 사용하고 빼고 나서는 키를 주머니에 넣고 끼울 때는 방금 보신 것처럼 딸깍 이렇게만 끼워주시면 이 방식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 방식을 사용을 했습니다. 전원 켜서 작동법이랑 작동하는 모습 조금 보여드리고 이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핸들 부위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 가운데 요거 이제 휴대폰 거치대는 기본은 아닙니다. 이제 시승 샘플 보내주시면서 엑스라이더 본사에서 설치를 한 것 같고, 이거는 이제 기본이 아니고, 이제 핸들 우측 보시면 디스플레이가 달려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가운데 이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서 전원을 켜주시면 되고, 이제 이 디스플레이는 익숙하시죠? 엑스라이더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디스플레이입니다. 그래서 기능 잠깐 보여드리면 요 위에 화살표 버튼은 가운데 있는 정보들을 바꿀 수 있는 인포메이션 버튼이고, 이제 가운데 버튼은 길게 누르면 이제 전원을 껐다 켰다 해주는 전원 on off 버튼이 되고, 짧게 누르면 라이트를 껐다 켰다 해주는 라이트 버튼이 됩니다. 이 밑에 모드 버튼은 이 화면 밑에 보세요. Eco, Mid, High. PAS 모드의 속도를 조절해 줄 수 있는 PAS 모드 버튼입니다. 근데 이 모델은 속도가 빨라서 PAS 모드는 잘 사용할 것 같진 않아서 이 버튼은 잘 안 쓸 것 같네요. 저 같으면. 핸들 왼쪽을 보시면 이렇게 등화장치류들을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위에 있는 버튼 누르면 라이트 on, 가운데는 이제 방향지시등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서 방향지시등 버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방향지시등은 이따 보여드릴 텐데 아쉽습니다. 기대하지 마세요. 그래서 이렇게 켜고 우측 방향지시등 꺼진 거고, 좌측 방향지시등, 그리고 이 밑에 나팔 모양은 아시죠? 경적. 귀엽네요. 라이트 켜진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시동이 켜져 있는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기본 뭐 엔젤링 미등은 들어오지가 않는 상태이고요. 라이트를 켰을 때만 이렇게 가운데 엘이디 두 발, 그 다음 이 외곽으로 엔젤링 미등이 들어오게 됩니다. 꺼진 모습, 켜진 모습이고, 밝기는 엄청 밝다까지는 아닌데 나쁘지 않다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소한 부분들까지 진짜 영혼을 갈아 넣었다라는 느낌은 없어서 약간 아쉽고요. 뒤에 후미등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미등도 지금 시동이 켜져 있는 상태인데 기본 미등은 나오지 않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라이트를 켰을 때만 미등이 나오게 되고, 브레이크를 잡게 되면 이렇게 가운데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게 됩니다.
후미등도 아쉽습니다. 그래서 아까 또 아쉽다고 말씀드렸던 방향지시등, 일단 아쉬운 이유 첫 번째, 앞에는 방향지시등이 없습니다. 일단 그게 제일 크게 아쉬운 이유고요. 두 번째는 이제 방향지시등의 크기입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좌측 방향지시등하고 우측 방향지시등하고 이렇게 붙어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이유는 좌측이랑 우측이랑 확실하게 좌측인지 우측인지 구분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붙어 있으면 전 애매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거리가 한 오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걸 보면 이 저게 좌측이야 우측이야 구분을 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방향지시등이 이렇게 옆으로 튀어나와 있는 걸 조금 선호하는 편이라 이거는 제품 이제 스펙 대비 조금 아쉽지 않나라는 생각이 약간은 듭니다. 브레이크 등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밝기가 나쁘지 않네요. 브레이크 잡았을 때, 브레이크 놓았을 때, 라이트 켰을 때, 브레이크 잡은 상태에서 방향지시등 켰을 때 이렇게 후미등이 나옵니다. 그 다음 핸들 한번 보시면, 제가 모터 이게 이 자전거가 힘이 좋다, 파워풀하다 보-, 말씀을 계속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이 모터를 가동을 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 소리를 한번 들어보실게요. 한번 스로틀 당겨 보겠습니다. 어우, 모터 소리가 들리시나요? 지금 아주 바람이 일어날 정도로 모터 힘이 상당한데, 실제로 제가 탔을 때 어, 조금만 당겨도 한 사십 킬로미터는 그냥 나오고요. 만약에 진짜 마음 먹고 더 당기면은 칠십 킬로미터까지도 <laughs> 속도가 나올 것 같은데, 칠십 킬로미터는 이제 limit을 풀었을 때 속도이고요. 근데 칠십 킬로미터까지 속도를 내는 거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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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을 드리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정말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공도에서 날씨도 좋고 도로도 포장이 잘 돼 있고 할 때, 아, 좀 속도 좀 내고 싶다 할 때는 이제 한번 좀 속도를 뭐 내볼 수도 있긴 하겠지만, 도심에서 주행할 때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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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삼십오 킬로미터 이상 속도는 안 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브레이크 부분도 좀 짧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아무래도 고출력 모델인 만큼 브레이크에도 신경을 썼다는 게 보입니다. 일반 자전거용 브레이크가 아닌 이제 오십 씨씨급 소형 스쿠터에 들어가는 오토바이 브레이크를 쓴 부분인데요. 피스톤이 이제 투 피스톤 브레이크, 이제 용량이 큰 투 피스톤 캘리퍼를 사용을 했고, 디스크 로터도 일반 자전거 디스크 로터보다는 훨씬 더 두께가 두꺼운 이제 스쿠터용 브레이크를 하시면 조금 더 편하게 생각을 그래서 아, 아무래도 이런 브레이크를 사용을 했다는 거는 브레이크의 수명도 훨씬 더 길어지고 제동을 했을 때 제동력도 일반 자전거 브레이크보다는 훨씬 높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아주 아주 신경을 써서 브레이크까지 변경을 해준 모습이 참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엑스이백 터보의 전반적인 모습을 좀 보여드렸는데 만족이 되시나요? 아주 아주 자세한 디테일적인 부분들을 보여드리지 못하는 부분은 양해를 조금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번 이십삼 년 엑스라이더 신제품은 저희 일공구 모빌리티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나 이제 현장 오프라인 예약을 통해서 예약 판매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제 날씨가 풀렸을 때 예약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조심하셔야 될 겁니다. 재고가 이번에 진짜 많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서 날씨가 풀렸을 때는 이미 예약이 다 꽉 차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번 일 차 물량 말고 다음 물량이 제가 알기로 오월 아니면 유월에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게 돼버리면 이월부터 오월, 유월까지 이 아주 황금 같은 시기에 라이딩을 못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진짜 예약 이제 고민하고 계신 분들, 저희 마포구 근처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일공구 모빌리티 마포 본점으로 연락 주시거나 아니면 네이버에 일공구 모빌리티 검색하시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나옵니다. 이제 스마트 스토어 통해서도 예약 판매 진행하고 있으니까 서둘러서 고민 끝내시고 결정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영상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제품이 조금 획기적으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영상이 조금 길어졌는데 끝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일공구 모빌리티 유튜브 채널 구독하고 좋아요도 해주시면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